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이 됐네요. 에, 오늘도 에, 오 분 성구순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에, 말씀을 힘입고 또 한 주간도 힘차게 살아가십시다. 에, 오 분 성구순례 에, 그 여든한 번째 시간이 되었는데요. 어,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어, 소개하고 싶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사람들은 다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예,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는 귀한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영도자가 되었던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정복했던 가나안 정복의 영웅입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서 그를 도왔던 아주 신실한 동역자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갈렙입니다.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만 믿음을 드러낸 것이 아니라 이미 그들이 광야에서 모세를 모시고 있을 때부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을 드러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있다면은 모세의 명을 받들어서 열두 정탐꾼이, 열두 지파에서 뽑힌 이 열두 정탐꾼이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정탐하러 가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던 이 열두 사람 가운데 이 대 십으로 두 진영으로 나눠져서 보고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사람은 대단히 긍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 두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열 사람, 이 다수는 아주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그 보고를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두려워 떨게 만들고 낙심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들은 뭐라고 보고합니까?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이렇게 보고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그 땅에 대해서 아주 악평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같은 기간, 이 사십 일이라고 하는 같은 기간에 같은 곳, 이 가나안 땅 같은 곳을 탐지하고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서 이 두 진영의 보고가 이처럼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왜 이처럼 차이가 나는 것입니까? 그 차이는 바로 믿음의 차이였습니다. 믿음을 간직한 사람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길은 다릅니다. 시각이 다릅니다. 믿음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믿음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그 입에서 나오는 말들도 아주 믿음의 말을 쏟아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 없는 사람들은 믿음 없이 바라봤기 때문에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믿음 없이 바라보면 세상은 온통 문제투성입니다. 믿음 없이 바라보면 참 불평할 일도 많고 원망할 일들도 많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과 믿음 없는 사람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금방 읽었던 말씀 가운데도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우리 하나님께서 갈렙의 마음이 나머지 열 정탐꾼과 다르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다른 거지요. 자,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열정탐꾼과는 완전히 다른 보고를 합니다. 그들은 이 가나안 땅에 대해서 뭐라고 보고합니까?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고 보고를 합니다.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그렇게 보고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예전 성경에 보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두려워하지 말자. 그렇게 외칩니다. 야, 믿음의 사람이니까 확실히 믿음으로 보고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민수기 십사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다 들으십니다. 원망하며 불평하는 말도 들으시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믿음으로 보고하는 그런 말도 다 들으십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의 귀에 들리는 대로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상식을 말하지 않고 기적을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은 환경을 중심해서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중심해서 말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우리 모두는 이 시대에 여호수아가 되고 갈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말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말이 되고 우리의 말이 우리 주변 사람들을 안심시키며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믿음의 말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말했던 대로 참으로 하나님 앞에 놀라운 복을 마음껏 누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믿음의 사람은 믿음 없는 사람과 다릅니다. 여러분 모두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